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시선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신학교를 가게 되면 목회자가 될 때까지 끊임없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신학교를 들어갈 때도, 그리고 졸업을 할 때도, 신대원을 들어갈 때도, 그리고 강도사의 시험을 보고 면접을 볼 때도, 목사 안수를 받을 때도 끊임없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하면 <clears throat> 확실하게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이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재능과 재주 그리고 그 갖고 있는 뛰어난 능력으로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참 신학교 신대원에 다니다 보면 재능과 재주는 너무나 뛰어나서, 야, 저 사람은 말하는 것만 보면, 저 사람은 노래 부르는 것만 보면, 저 사람은 움직이는 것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귀하고 크게 쓰시겠다라고 여겼던 사람들이 어느 순간 그 사역자의 길을 떠나 그냥 이렇게 일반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도 하고, 심지어는 신앙의 모습에서 많이 떠나가 버리는 것들을 보면서, 야, 저 재능 있는 사람이, 저 능력 있는 사람이, 저렇게 뛰어난 사람이 저렇게 끝까지 완주하지 못하다니라고 안타까워하며 만나보면 그냥 열심히 하다가 어느 순간 <clears throat> 내 길이 아닌 것 같아서, 내가 못할 것 같아서 이러며 여태까지 뛰어온 길이 마치 자기 자신이 뛰어온 것처럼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교에서는 입학을 할 때부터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사역자로 부르신 소명이 있는가라는 질문을 하고, 그 질문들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런데 사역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분명한 건, 이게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인데, 또한 성도와 사역자에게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순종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정답이라고 믿으며 걸어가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에서도 사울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진멸하여 버리라 라고 말했지만 그가 가장 좋은 소나 양과 이런 것들을 남겨두었어요. 남겨두었는데 그렇게 남겨두며 그의 마음 가운데는 그랬겠죠. 아, 이렇게 좋은 건 남겨두었으니 한편으로는 내가 갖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드리기도 하니 좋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스스로 자기 자신의 선택의 결과물을 스스로 만족스러워하며 기뻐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어떠셨냐 하면 그 하나님의 마음이 사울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금 돌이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돌아오기를 기다리셨는데 그렇지 않았고, 그래서 사울에게 이제는 사무엘을 내가 명확히 버린다라고 말하는 이야기를 가서 전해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사무엘이 듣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그 이야기를 들으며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냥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 밤에 하나님 말씀을 듣자마자 그가 평안히 잠을 잔 게 아니라 그 이야기를 어떻게 전해야 되나, 그리고 이제 사울왕은 어떡하나. 왜냐하면 그 사무엘도요, 사울을 가장 처음으로 기름 부어 세웠기 때문에 사울에 대한 애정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애정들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나 전해야 되나라고 하는 마음과 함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사명 때문에 정말 온 밤을 눈물로 기도하고, 그리고 사무엘이 사울에게 갑니다. 그런데 그 사울에게 갔을 때 사울이 무엇을 하고 있었냐 하면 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사람들과 승리에 도취되어 기뻐하고 만족하면서 또한 기념비를 세우려고 하고 있었어요. 우리 이겼다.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이겼다. 그래서 너무 기쁘다. 막 이러면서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는 순간 그가 무엇을 말하냐 하면 우리가 이 전쟁에서 이겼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 말씀에 제가 다 순종해서 그 말씀 따랐습니다. 이런 얘기를 너무 자신 있게 합니다. 그런데 그런 얘기와 함께 사무엘이 무엇을 얘기하냐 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다면 너희가 끌고 오지 않은 양과 그리고 그 소의 소리들, 이 소리들은 무슨 소리냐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이렇게 쭉 읽어가면서 참 세상이 하나님 말씀과 반하여 살아가는데 그러면서도 스스로 자신들의 업적과 그리고 스스로 자신들이 하는 일들에 대하여 만족스러워하고 기뻐합니다. 아, 잘했어, 잘했어. 아주 대단해, 괜찮아. 그런데 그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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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고 괜찮다고 대단하다고 말하는 그 만족감이 하나님 앞에서도 그런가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무릎을 꿇을 때마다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이 결코 부러운 땅이 아니라, 세상이 결코 만족스러운 땅이 아니라 늘 안타깝고 늘 그 기도해야 되고 늘 주 앞에 돌아와야 되는 곳인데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스스로의 업적에 기뻐하며 기념비를 세우고 그리고 자신이 갖고 있는 전리품에 만족을 하고 기뻐하면서 그래, 이렇게 사는 게 신이, 그리고 이렇게 사는 게 우리가 잘 사는 거지라고 하며 만족하여 삽니다. 그런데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하나님의 말씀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clears throat> 세상을 바라보면 안타까운 거예요. 아, 그거 아닌데. 하나님 없이 스스로 만족하여 살아가는 게 정답이 아닌데, 하나님 말씀이 없이 자기 자신의 기쁨을 위하여 살아가는 게 답이 아닌데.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그렇게 만족하고 기뻐하지 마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이것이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지요. 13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죠. 우리 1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막 이제 사무엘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사울에게까지 쫓아갔어요. 근데 사울은 스스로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면 하나님께서 완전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제가 전쟁에서 다 이겼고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다 했어요. 뭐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 우리가 읽었듯이 아말렉을 칠 때에 그 아말렉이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였기에 결코 아무것도 남겨두지 마라. 성인에서부터 어린아이까지, 그리고 그곳에 있는 모든 물품에 소나 양이나 그들이 키우는 모든 것이라도 다 멸하여 버려서 이 땅 가운데 아말렉의 증거들이 하나도 없게 만들어라 라고 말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재단하여, 그래, 아말렉 사람들만 다 죽이면 되지. 아유, 좋은 저 소나 양은 너무 아깝잖아. 이러면서 스스로의 생각으로 판단하여 결과를 냅니다. 그런데 그러면서도 또 어떤 만족으로 살아가냐 하면, 야, 전쟁 가운데 이겼으니 이 전쟁을 이기게 한 참 내가 지도자로서 잘했다. 그러면서 스스로 기념비를 막 세우는 장면도 오늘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보시면 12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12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라고 되어 있죠. 기념비를 세웠어요. 이렇게 기념비를 세우고 그 세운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아, 이 전쟁 가운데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나 잘했다. 나 잘했다. 그래서 여기 써 있잖아요. 자기를 위하여. 근데 세상이 그럽니다. 세상이 먹고 사는 문제, 살아가는 문제, 그리고 날마다의 삶을 누구를 위하여 살아가냐 하면 자기를 위하여 살아가요.
내 기쁨, 내 만족, 그리고 내 행복, 그리고 나의 그 삶의 그 기쁨과 만족과 행복의 영위를 위하여 살아가는데, 그런데 하나님 말씀 앞에서 세상을 바라볼 때마다 느끼는 건 그들은 그렇게 만족하며 기뻐하며 살아가도 하나님 보시기에 그 삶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앞에, 멸망 앞에 놓여진 삶이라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안타까움이죠. 세상을 바라볼 때마다 나보다 더 좋은 집, 나보다 더 좋은 환경, 그리고 좋은 배움과 그리고 날마다 훨씬 더 좋은 여건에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에게 하나님 계시지 않다면 그가 날마다 스스로의 기념비를 쌓아가며, 야 그래, 나 이번에는 내가 너무 잘했기 때문에 집을 바꿨어. 이번엔 내가 너무 잘했기 때문에 차를 바꿨어. 이번엔 내가 너무 잘했기 때문에 여행을 다녀왔어. 하는 모든 일들이 스스로에게는 기념비가 될지 몰라요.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야, 오늘 같은 날은 진짜 평생 잊지 못할 거야. 뭐 이런 얘기들로 스스로의 삶에 기념비를 세워가지만 그 기념비가 결국 그의 삶을 끝까지 이끌어주느냐 하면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던 사울이 울기 시작했어요. 아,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셨구나. 사무엘이 그래서 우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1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 그 전까지의 경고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사울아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사울에게도 어느 순간 끝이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자리에 선 거죠. 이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신지라 라고 말씀하시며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는 <clears throat> 세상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야, 저 사람 참 대단하다. 예수는 안 믿을지언정 그가 한 일들은 참 대단하다. 어마어마하다. 뛰어나다. 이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안에 없으니 그가 한 뛰어난 모든 업적이 그로 하여금 결코 스스로 만족의 기념비가 될 뿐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하고 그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만났으면 얼마나 좋을까. <clears throat> 어제 그 교황 프란체스코가 죽었다는 이야기와 함께 뉴스에 그의 일생의 일대기를 쭉 이렇게 설명해 주면서 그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참 모든 사람들을 아울렀던, 그래서 동성애자들도 그리고 그런 이렇게 이슬람 사람들도 다 안아주고 끌어안았던 정말 그 평화의 그런 이렇게 교황이라는 얘기들과 함께 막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면서 그가 스스로에게는, 사람들에게는 추앙받고 그리고 또한 인정받아서 그냥 그 가난한 자들과 그리고 또한 소외된 자들과 함께하는 교황이란 이름은 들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말씀과는 멀리 사는 사람이 되었구나. 그래서 그가 말하더라고요. 소외된 사람 그리고 또 동성애자들도 함께 하나 되는 세상을 꿈꾸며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에게는 세상에 대한 스스로의 만족은 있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은 없었구나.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받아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그 말씀이 말하는 세상을 내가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갖게 해달라고 보시면 세상이 안타까울 수밖에 없어요. 잘 사는 것 같아도 행복한 것 같아도 그에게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는 것. 하나님 말씀을 스스로 재단하여 아유 어차피 교회 가는 것도 자기 만족과 행복을 위해 가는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들로 마치 말씀을 재단하여 살아가는 것. 그래서 사울이 사무엘을 만났을 때도 굉장히 뻔뻔하게 무엇이라고 말하냐 하면, 하나님, 아까 우리가 읽었잖아요. 12절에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명령을 다 행하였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명령을 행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그런 얘기를 하죠. 내 귀에 지금 들려오는 이 동물들의 소리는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이제 어느 순간 자기는 빠져요. 무리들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하자고 좋은 소나 양을 남겨두어 갖고 왔습니다. 이거 예배 드릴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거든요. 거기서 좋은 소나 양을 챙겨서 나에게 예배하라, 이게 아니라 모든 것을 멸하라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 하나님 말씀과는 멀어져 있는 이 사울 왕의 그의 모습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없었습니다. 또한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과 멀어진 세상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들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오늘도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있어서 이 세상이 사람들로는 더 만족하고 더 부한 세상이 되어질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땅이 아니라면 이 땅을 바라보며 안타깝게 사무엘과 같이 근심하며 온밤을 새워 눈물을 흘리고 그 세상을 향하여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이 소망이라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것만이 능력이라고 외치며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저희 가운데 있어서 그것이 우리를 부르신 소명인 줄 믿고 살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은혜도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 그래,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게 능력이지.
사람들이 보기에 기념비를 세우고 업적을 세우는 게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게 능력이고 그 말씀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게 능력이라면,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는 세상과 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그들이 무엇을 갖고 있던 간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안타까워할 수 있는 시선인 것 같아요. 저는 저 천주교의 가장 안타까운 점 중에 하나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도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말하며 성경을 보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산 꼭대기가 천국이라면 그 천국 가는 길이 여러 갈래이고 그게 불교여도 괜찮고 무슬림이어도 괜찮고 그리고 힌두교여도 괜찮고 결국에는 종교성을 가지고 살아가기만 하면 천국 갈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게 사람들에게 위안이 될지 모르지만 결국 그들의 영혼을 다 지옥으로 이끄는 길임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에휴 그래 세상 사람들 저렇게 살던 말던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한다면 그건 우리 가운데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을 바라보며 내 주위의 사람들을 바라보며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정말 때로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물을 흘릴 수 있고 또한 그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칠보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서 그냥 교회가 부흥되고 사람이 많아지고 이걸 꿈꾸는 게 아니라 믿지 않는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저 하나님 나라 영원한 것을 꿈꾸게 되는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주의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회를 바라보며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가 어느 순간 기념비가 세워지는 그런 자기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 하나님 말씀은 스스로 편하게 재단하여 살아가는 삶을 살아갔던 그의 모습과 같이 편하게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재단할 뿐만 아니라 자기 만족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주의 말씀을 따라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저에게 있어서 하나님 말씀을 가장 생명과 같이 능력과 같이 여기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드렸던 마지막으로 천주교가 가장 무서운 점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교황이 하는 말이 성경과 같은 권위를 갖는다라고 하는 거라 그들은요 너무 쉽게 성경을 잘라내고 재단합니다. 성경에 이렇게 써 있어도 교황이 반대로 이야기하면 성경과 같은 권위를 갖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돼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의 목소리와 말도 하나님의 말씀과 뒤바꿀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재단하여 괜찮다고 말할 수 있느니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무릎 꿇고 그의 말씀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자신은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갔던 것처럼 말하지만 자신의 만족과 스스로의 유익만을 위하여 이 전쟁의 결과물을 가졌던 사울의 모습이 마치 세상의 모습과 너무나 흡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잘 사는 것 같고 많이 버는 것 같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행복한 것 같아 보이나 그들의 결국은 영광이 아니라 아프고 슬픈 지옥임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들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안타깝게 여기고 눈물로 부르짖고 그들을 향해 주 앞에 돌아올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다시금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과 말씀과 멀어진 이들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영혼들 다시금 주 앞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 나라의 자녀 될 수 있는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많아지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 스스로 교만하여져서 하나님 말씀을 재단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겸손하고 아버지 하나님 중험한 말씀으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